행운아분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응원할게요. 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행운아분들 2022년 새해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 저는 20만 구독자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 볼까 합니다. 자, 행운아 분들 중에서 아직 새해 계획을 안 세우셨다 하는 분들 계시면 지금이라도 세우시면 됩니다. 적어도 3개 이상의 소원을 조금 정하셔서요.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음 모아서 기도를 해보자고요. 자, 2022년 1월 우리 호랑이 기운을 조금 충전해서요. 호랑이의 에너지로 한번 뜻한 바를 밀고 나아가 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원숭이띠 분들의 1월 운세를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연애에서는요, 심장이 쿵탁쿵탁, 심쿵심쿵 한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지금 그렇게 뭔지 모르게 설레이고요. 그리고 뭔지 모르게 이렇게 다가가고 싶어 하는 인연이 나타납니다. 자, 지금 여기 모습도요. 서로가 조금씩 알아가면서 흥분되고 뭔가 전율이 느껴지는 이런 연애운입니다. 혹시 썸 타고 있다 그러면 1월부터요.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아유 내가 이 나이에 이러시면서 망설이지 마세요. 얼마든지 심장이 뛴다는 건 아직도 살아있다는 뜻이니까요. 내 감정에 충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서 짝꿍이랑 사이가 안 좋았어요 하시는 분들, 2022년 1월부터 점점 가까워지는 일들이 생깁니다. 이 기회가 주어졌는데 내가 자존심 때문에 뭔지 모르는 이 화 때문에 다가오는 이 손길을 거부하지 마시고요. 덥석 잡아서 좀 행복한 시간을 오랫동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는 왔습니다. 이 기회를 잡는 자에게 이 운은 더 활성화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직장에서는 일이 좀 많습니다. 조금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나의 보상은 너무 적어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셔야 됩니다. 특히 좀 뭐 예술이라든가 어떤 이벤트라든가 연애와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1월 달에 성과가 아주 좋습니다. 또 인정받아서 윗사람으로부터 좋은 평가도 받고요.
예기치 않은 성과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니까요. 1월 달에 조금 변화무쌍하게 움직여 보세요. 보답이 있습니다. 자, 사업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혹시 지금 많이 힘드신가요? 우리 그동안 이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 점점 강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자, 그래도 힘든 그 와중에 솟아날 구멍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고 좌절만 하지 마시고요. 기회가 분명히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기회를 잡고 다시 한번 뭔가 일어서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마음이 우울하잖아요. 이거 기회인 거 아는데도요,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포기할 때가 아니라, 아, 내가 최선을 다하려고 뭔가 우리 왜 발악한다 그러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해보고 그 안 될 때 내가 포기를 하든 그 다음에 상황을 선택하겠어. 나는 지금 이대로는 안 돼. 이대로 물러날 수 없어. 뭔가 하겠어 하는 이 마음으로 딱 땅을 치고 올라오셔야지만 기회가 주어집니다. 근데 이 기회가 분명히 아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점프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내 안에 열정을 1월 달에는 마구마구 끄집어서 올려주세요. 계속 흔들어 주세요. 분명히 내가 생각지 못했던 좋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힘을 내서 파이팅 하시면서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재물운을 보니까요. 재물운이요, 좀 급상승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기회가 주어지고 아주 어딘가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가격이 올라가는, 상승하는 희망이 보이는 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황도 뭔가 뜨는 해라서 나에게는 좋은 기회가 오는데요. 요게 욕심이 지나치게 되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했던 그 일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욕심은 금물입니다. 적당한 선에서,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그 상황에서의 지금 상황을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감사할 일이 생기실 겁니다. 자, 재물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아주 좋습니다. 대신 이 좋은 마음을 욕심으로 자꾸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베푸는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좀 인심을 쓰시면 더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자, 대인관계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에고, 뭔가 갈등이 좀 생깁니다. 싸울 수도 있고요. 의견이 대립돼서 말하지 않았지만 서로 불편하고 등 돌리고 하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상대가 만만치 않대요. 자, 우리 항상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자, 지금 원숭이띠 분이 이 상대를 쳤을 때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혹시 분쟁이 있는 상황이라면, 소송으로 뭔가 이렇게 갈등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내가 먼저 이 부분을 빨리 합의를 보는 게 필요합니다. 오히려 이 합의 보지 않고, 아, 뭔가 보여주겠어 라는 올라오는 이 화를 법적인 문제 그리고 어떤 대립으로 계속 가게 되면 이 손해는 내가 더 많이 본다고 합니다. 상대는 끄떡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계란으로 바위치는 상황이라 그러면요, 내 스스로가 이 부분은 지혜롭게 합의를 보고요. 여기서 좀 꼬리를 내리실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1월 달에는 어떤 소송이나 어떤 대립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유리하지 않아요. 불리하니까요. 조금 이 부분을 합의를 보면서 어떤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이런 조율을 제3자를 통해서 하는 게 필요합니다. 1대1로 하게 되면 이게 더 큰 갈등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니까요. 제3자의 어떤 개입으로 잘 원만하게 해결하려고, 그것도 질질 끄지 마세요. 그냥 빨리 해결하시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지는 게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로 내가 이 부분을 꼬리를 내렸다고 해서 아, 내가 지고 억울하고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유리한 상황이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마음을 조금 이렇게 크게 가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1월 달에 원숭이띠 분들의 조언을 보면요. 자, 요 카드는 자, 보여지는 것을 너무 맹신하지 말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 말은 다 믿고 싶어요. 그리고 이 사람 말처럼 뭐가 된다 그러면 와, 나 갑자기 부자가 되고 갑자기 내 힘들었던 상황이 확 나아질 것 같은 환상에 자꾸만 빠진대요. 자, 이 환상은요, 깊어지면 망상이 될 수 있고 결국은 뭐냐면 나만 손해를 보는 상황에 내가 꿈꾸듯이 이렇게 끌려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있는 그대로를 아주 그냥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 그러죠. 요러는 분들이 좀 순진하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순진한 건 결코 좋다라고만 볼 수 없습니다. 순진한 건 무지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맹목적으로 믿어서 오히려 나중에는 나 저 사람 믿었는데 나 손해봤어, 뒤통수 맞았어 하고 원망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데요. 원망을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뭐냐면 손해는 내가 끌어안게 된다는 이 결과를 조금 생각하시고요. 지금 뭔가 달콤해요. 그리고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을 누군가가 이렇게 제안을 하면 이거를 너무 곧이곧대로 믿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좀 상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조금 알아야 됩니다. 암만큼 세상은 보이기 때문에요. 공부가 필요하고 내가 모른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의 좀 조언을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항상 보면 믿어야 될 부분은 안 믿고요. 이거 남들은 안 믿는 부분인데 혼자 믿고 있다? 이거 스스로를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운이 안 좋을 때는요, 꼭 청개구리처럼요, 믿어야 할 일은 안 믿고요, 안 믿어도 될 일은 믿어서 손해를 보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1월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뭔가 좋아 보이고 그냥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고 그냥 빠져들고 있다 그러면 이런 내 감정을 경계하셔야 됩니다. 내가 엉뚱한 곳에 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순탄하다 그래도 좀 의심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공부하는 마음으로 이것저것 따져서 알아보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1월달 변화 변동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데요. 이 변동이 나에게 분명히 기회처럼 올 수도 있겠지만 내가 모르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 오히려 위기로 전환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공부하는 마음으로 조금 세세하게 조금 알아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요 모습은 마음의 중심. 조금 내가 외부 상황에 끄달리지 말고요. 나의 소신을 조금 확실하게 다져야 한다라고 충고를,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1월달 되면요, 여러 가지 변화들이 정신없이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자꾸만 주어집니다. 이럴 때 내가 중심을 딱 잡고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지 이런 부분을 좀 큰 그림을 그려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런 제안했으니까 그냥 내키지는 않지만 그래도 해야지 뭐 하고 이렇게 끌려가셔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수호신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 모습은 기도하는 모습도 되고요. 명상하는 모습도 됩니다. 어떤 선택을 내가 잘 못하겠어. 이럴 때는 좀 고요하게 호흡하면서 들숨날숨 하면서요. 내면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내면에서 진짜 이 일이다 싶으면요, 의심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 확신도 생기고 또 내가 이거 잘할 수 있어 하는 어떤 자신감도 생겨서요. 그 일을 해 나아갈 때 가슴이 뜁니다. 가슴 뛰는 일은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맞고요. 그 다음에 이 가슴 뛰는 일을 하게 되면 남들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다 보면 또 뭔지 모르게 사명감 같은 것도 느껴집니다. 요게 바로 금전적인 어떤 이득이 없더라도요, 이걸 믿고 가게 되면 금전적인 풍요도 이루어지는 게 아주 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마지못해서 나 잘 모르는데 저 사람이 좋다고 하니까 자꾸만 남한테 의존해서 그 사람이 하니까 나는 또 의심 없이 따라간다. 요거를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아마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이해하셨을 겁니다. 자, 1월 달에는 마음의 중심을 딱 잡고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내면의 소리에 집중했는데 이거다 싶으면 이때는 과감하게 질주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1월달 이 변화와 변동을 마음껏 조금 누리시면서요. 내 마음의 중심만 잘 잡으시면은 더욱 성장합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자, 행운의 색깔이요. 빨주노초 파남보의 아주 무지개 색깔입니다. 좀 다양한 내 모습들을 조금 내 안에서 마구마구 끌어내서 한번 표출을 해보세요. 예, 내가 몰랐던, 나 이런 능력이 있었네. 나, 이것도 잘하네. 이 일을 하니까 가슴이 뛰네. 이런 일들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1월에 아주 힘차게 출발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원숭이띠 분들 화이팅 하세요.